안녕하세요. 견식이 풍부한 채널이 되고 싶은 박학다식입니다. 지난 유월 이십구일 첫 방송으로 시작하여 육 화 기준 시청률 십 퍼센트를 돌파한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 등장하는 변호사들의 연봉에 시청자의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기에 이변우에 등장하는 변호사들의 연봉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. 우선 우영우가 입사한 법무법인 한바다는 로펌 순위 이 위입니다. 드라마 내 설정에서 로펌 순위 일 위는 법무법인 태산으로 한바다는 호시탐탐 일 위 자리를 노리는 법무법인으로 그려집니다. 이 설정을 그대로 현실로 가지고 온다면 일 위 태산은 김앤장이 될 것이며 재작년부터 순위 변동이 좀 있었지만 이 위 한바다는 태평양으로 선택하는 게 좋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사월 한국경제법에 따르면 삼월 업계 일 위 김앤장은 세전 월급 천삼백만 원까지 인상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연봉으로 환산하면 일억 오천만 원 수준입니다. 이 위 태평양도 같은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. 드라마 속 설정으로 다시 들어가서 이 위 한바다 소속 신입 변호사인 우영우, 최수연, 권민우는 연봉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. 다음은 우영우의 멘토 십사 년 차 변호사인 정명석은 최소 오억 이상입니다. 추가로 한바다의 대표 변호사 한선영은 공식적인 정보가 없어서 일 위 태산 대표 변호사인 태수미의 연봉으로 대체하겠습니다. 태수미의 연봉은 최소 육백억 이상입니다. 그리고 전 영상에서 이준호가 속한 한바다 송무팀 영상에서 이준호의 연봉을 말씀드리지 못하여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. 송무팀 이준호의 연봉은 대리의 직급으로 사천오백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. 지금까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드라마에 등장하는 변호사들의 연봉을 알아보았습니다. 정말 억소리 나는 연봉을 받는 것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. 오늘은 수요일입니다. 저는 지금 이 영상을 편집하느라 이변우 본방을 시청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정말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저에겐 넷플릭스에서 다시 시청할 수 있기 때문에 행복하답니다. 이상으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, 법무법인 한바다 신입부터 오너까지 변호사 예상 연봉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